이진식님, iFLOW의 설정 데모 간단한 거 볼 수 있을까요? 어느 수준으로 가능한지와 GUI 형태로도 제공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지금 뭐 데모를 지금 뭐 당장 보여드리기는 어렵고요.
네, 그렇죠. 네네.
어, 수준은 각 사별로 그 각 사에서 사용하시는 뭐 세금 과목 코드라든지 어, 뭐 부가세 코드라든지 계정 과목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저희 아이어카운팅에 띄울 것인지 말 것인지.
음? 음? 네, 네.
왜냐하면 이알피에는 모든 풀 세트이 필요하지만 경비 처리에는 일부만 필요하거든요.
음. 네. 음.
그런 것들, 그다음에 어느 컴퍼니, 어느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를 선택할 수, 할 수 있고요.
음. 네.
물론 웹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GUI 형태로도 활용하시는 데도 있고, 일, 저희 고객 중에도 일부는 기존에 경비를 업로드하거나 임시전표 생성하는 거는 sap 구이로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기서 신청을 하기를 원하시는 고객들이 있으셔서 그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 오른쪽 위에 첨부하고 승인 결제자 지정할 수 있도록 해서 신청은 그 sap 구이상에서 씨에스 환경에서 하시고 승인은 웹 환경에서 하실 수 있도록 구현된 사례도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네. 음. 박재영님, 어, 카드사로부터 경비 자료가 왔을 때와 승인 요청을 하여 승인이 났을 때 알림 기능이 있는지요?
네. 네. 네.
이메일이나 SMS로.
네, 알림 기능, 이메일, SMS 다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메일이 많이 와서 별로 안 사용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기능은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께서 또 하나가 카드사와 실시간 싱크는 불가능할 거로 생각되는데 미리 사용 금액을 입력해두고 카드사 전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카드 전표와 미리 입력해둔 경비를 싱크해주는 기능은 있는지요?
네. 네. 아, 싱크는 당연, 당연히 실, 사실 실시간은 어려운 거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카드사가 하루치를 모아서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해주는 형태가 되고요.
음. 음. 네네. 음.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카드 전표하고 입력된 경비를, 근데 저거는 사실 지금 말, 질문대로 하면 경비 입력을 수동으로 한번 해놔야 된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저렇게 구성하시는 거는 저 문장만 봐서는 큰 효과는 없어 보이는데 저건 뭐 필요하시다고 하면 따로 질문을 주시면 정확하게 어떤 사례를 원하시는지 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스태프는요, 지금 그 남전무님 그 이메일 어드레스 좀 댓글창 써주시고요. 여러분들 그 추가로 질문이라든지 나중에 자료 같은 것들은 그 남전무님 이메일로 컨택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정규성님, 컨텐츠 서버 없이 자사에서 사용하는 클라우드 제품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지요?
예, 꼭 컨텐츠 서버 없이 자사에서 사용하시는 제품 사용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하나 약간 체-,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건 클라우드 제품이라고 하시면 저희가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할 때 그런 에이피아이를 저 클라우드 제품이 제공만 해주신다라고 하면 가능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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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실제로 저희 고객 중에도 sap 컨텐츠 서버가 아니라 자사에서 사용하시는 별도의 이디엠에스에 실제 파일이 첨부가 되고 하는 프로젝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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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 다음에 정 교수님께서 전자세금계산서도 무전표로 회계전표 작성을 하여 디비에만 보관을 하고 있어도 되는 건지요?
아, 요건 약간 이제 다른 부분이기는 한데, 전자세금계산서는 저희 이제 전문 영역은 아니기는 합니다만, 어, 그 이세로를 통해서 들어오는 경우에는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당연히 전자화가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그 이세로에 들어있는 거를 스크래핑 하는 것들도 전자세금계산서 업체들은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저희 제품이 그 전자세금계산서 시스템과 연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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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아까 iAccounting Expense 말고 확장을 했을 경우에 전, 전자세금계산서를 통해서 매입세금계산서가 왔을 때 승인받는 걸 연동하기를 원하시거든요.
네. 음. 네네. 음. 음.
그렇게 해서 연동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자, 정 교수님께서 전자 어음 관련도 금융사와 인터페이스 처리하여 관리가 가능한지요?
아, 요 부분은, 요것도 이제 사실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범위보다 살짝 넘어가는 범위이긴 하는데 인터페이스는 가능합니다.
음. 음. 네. 자, 그 다음에 김태훈님 답변을 달아주셨지만 그래도 이거 뭐 다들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요. 어, sap 이알피를 사용하고 있고 그룹을 통해 sap 경비전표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laughs>
매년 sap 오딧을 받을 때 Indirect Access 시스템에 대한 sap 라이선스 이슈가 있는데요. 타사에서 어떻게 sap 오딧에 대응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요새 <laughs> 굉장히 큰 이슈죠.
사실 저게 예, 작년부터 굉장히, 작년 말부터 큰 이슈인데요.
네, 네, 이슈죠. 네. 음.
저 부분은 저희도 동일하고요.
음.
어, 에스에이피의 그 라이선스 타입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비 처리를 하기 위한 타입들도 따로 있고, 그다음에 저희 제품은 별도의 플랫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SAP user license 타입 중에 platform user license 타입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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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한 유저 라이선스 타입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그 위에 질문도 질문 많이 하시는 건데, 저렇게 이제 팀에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 있고요.
네. 네. 음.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보통 저렇게 팀의 카드가 한 장인 경우에는 팀별로 저 경비 처리 담당하시는 직원분들이 있으셔서요.
음. 네네.
그분들이 어, 업로드를 하시거나 승인 신청을 하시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공용 카드 하나를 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 어, A라는 직원이 썼다가 그 다음에는 반납받아서 B라는 직원이 쓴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도 매핑할 수 있는 기능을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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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법인카드를 지급을 할 때 그냥 법인카드만 주는 게 아니라 요 기간 안에 어떤 사원한테 썼다라는 거를 같이 기록을 해두게 되면 그, 그 시점에 사용한 거는 그 사람한테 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 다음에 뭐 질문 받았던 것 중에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A 부서와 B 부서가 같이 회식을 했는데 A 부서에서 일곱 명이 오고 B 부서에서 세 명이 왔으므로 경비를 칠 대 삼으로 나눠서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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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네네.
이런 질문도 하시는데 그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어, 에스에이피에서도 그게 그 나눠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도 가능합니다.
네. 음. 음. 자, 홍유성님, 세금계산서, 법인카드 내역 등의 데이터는 real-time으로 가지고 되는지요? 혹시 위 기능이 지원되는 에이에스피 업체가 한정이 되는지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real-time은 아니고 하루에 한 번 새벽에 배치로 받고 있고요.
음. 음. 네네네. 네.
에이에스피 업체는 저희하고 인터페이스만 기술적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면 한정 짓지는 않습니다.
네. 어. 음.
자, 임모모님, 기존에는 결제 연동을 할 때 아밥과 어댑터, 어댑, 어댑, 어댑터를 이용해서 했었는데 지금은 iFlow 하는 거, iFlow로 하는 것인지요?
음, 그러니까 저 부분이 기존에 웹을 지원을 할 때 에스에이피가 지원을 못하기 때문에 별도의 웹 프로그램이 별도의 웹 서버 위에서 구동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
뭐 사실 저희 경쟁업체 중에도 많은 업체들이 그렇게 하고 계신데 그 경우는 이슈가 발생하는 게 이 웹 서버와 SAP 이알피 서버가 어쨌거나 물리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둘 간에는 데이터 인터페이스가 일어나게 되어 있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누락이 되거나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아마 어댑터는 자바 쪽에 제이씨오라는 Java Connectivity라는 어댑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뭐 물론 알-, 다른 것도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그러다 보면 유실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저희 제품은 장점이 SAP 이알피 위에 에스에이피에서 웹을 지원하는 Web Dynpro 아밥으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이터가 유실되거나 하는 부분들이 현격하게 줄어주는 거고요.
음. 음. 네네. 음.
저희가 아까 사례에서 뺐습니다만 국내에 매출 한 이십 조 규모 되는 큰, 어, 그룹의 계열사 같은 경우에도 그 별도로 되어 있는 비피엠을 사용하시다 이런 데이터 유실이나 아니면 데이터가 싱크가 안 맞거나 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거를 저희 iFlow로 대체를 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네. 자, 미나영님, 카드 경비 처리 시에 카드 승인 데이터 기준 신청과 청구 데이터 기준 신청 두 가지 설정에 따라 지원 가능한지요?
아, 요 부분은 커스터마이징 영역이고요. 이거는 뭐 각 사별로 요구사항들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프로젝트 하시면서, 어, 반영하는 부분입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전무님, 지-, 질문하신 분 중에서 한 분 이름 좀 불러주시죠.
네.
아, 좋은 질문이었다.
아까 눈에 제일 많이 들어오는 분은 정규성 님이 제일 많으신 것 같은데.
네. 정규성님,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정규성님은요, 어, 저희 스태프 이메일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시면 영화권 두 매 보내드릴 테니까요. 주말에 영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 아, 좋은 질문 하셔가지고, 어, 좋은 시간 된 것 같고요. 전무님, 마지막 한 말씀 좀 맞추러 갈까요? 네.
예. 저희 아이에스티엔이 이런 에스에이피 위에 애드온 솔루션들을 많이 만들어서 지금 딜리버리를 하고 있는데요.
음.
뭐 기업 업무에 사용을 하시다가 불편하거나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예, 아이디어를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하고 이제 따로 상, 상담을 해주시면 그런 부분들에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강조드리고요.
음. 네. 네.
어, 그 다음에 뭐 아까 아이시큐라는 이런 부가 제품들도 뭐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또 같이 찾아뵙고, 어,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남기웅 전무님, ISTN 남기웅 전무님 이메일 어드레스 댓글창에 있으니까요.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로 컨택하시면 되겠습니다.